안녕하세요. 스포츠 픽스터 박카스입니다. 저희 박카스는 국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적중률이 좋은 픽스터입니다. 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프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종합pick이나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4월 2일 1시 30분 바이에른 뮌헨 대 도르트문트 경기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2일 새벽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바이에른 뮌헨과 도르트문트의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현재 승점 52점으로 리그 2위에 올라있죠. 리그 1위인 도르트문트와는 단 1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그 항의를 탈환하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되죠. 최근 A매치에 차출되었던 선수가 많기는 하지만 모든 선수가 부상 없이 복귀를 했기에 전력적인 부분에서 마이너스가 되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올 시즌 12번의 홈경기에서 8승 3무로 단 한 번의 패배도 허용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도르트문트는 현재 승점 53점으로 리그 1위에 올라 있습니다. 지난 리그 경기에서 쾰른을 상대로 6대1 대승을 거두며 리그 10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리그 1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 이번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도르트문트는 원정 경기이기에 무리해서 공격을 하기보다는 수비적인 운영으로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도르트문트는 13번의 원정 경기에서 7승 1무 5패로 5할 이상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두 팀 모두 강팀이라 평가받는 팀이기에 어느 한 팀이 월등히 우세하다라고 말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최근 바이에른 뮌헨은 감독 교체와 함께 1위 자리를 노리고 있고 도르트문트는 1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 6승 1패로 바이에른 뮌헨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상대 전적과 더불어 바이에른 뮌헨은 홈에서 단 한 번의 패배도 허용하지 않았기에 도르트문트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거라 예상됩니다. 다음은 예상 결장자 명단과 예측 결과입니다.